야야야야야야야야. 너 거기 내려오려고? 어이구, 역시 고양이 고양이구나. 어. 어, 얘 뭐, 뭐, 지붕에 있었어? 어. 뭐가 이거 뭐야? 디리리리리리. 어디가 어디가 북이 알았어, 이리 와. 북아. 얘 장난감 무서운가 봐. 아니야. 어디가?
오늘의 이야기, 하루가 긴 여정.
어. 아니 뭐 저런 애가 다 있어. <laughs> 그냥 뻗었는, 뻗었는데요 그냥? 따라한다 자세. 어. 야, 야, 야. 폴리 짜증났어 지금. 소담이는 돌을 진짜 좋아해. 응? 안고 있는 거 봐, 이거 귀여워 이거 봐. <laughs> 가져갈까봐 꼭 안는 거 봐. 뭐지?
좋은가 봐. 춘장아, 남장아. 야, 이거 별로니, 얘들아? 맛있는 건데? 엄청 환장하는데 이거 안 먹어. 아, 아, 아. 어, 아, 발, 어, 아파. 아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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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. 나봐. 고양이들. 어. <laughs> 네, 저기서 받아놓은 물을 또 이렇게. 야, 코코 같다, 꼭, 너. 어? 코코 같아. 춘장이, 아, 춘장이. 응? 어우, 씨. 오야, 야, 야. 어. 시원하다, 그지? 그늘에 있으니까. 여러분들, 저 근데 큰일이 났는데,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, 이거 지금 여기.
초롱아, 애기 숨었어? 얘가 눈이 좀 많이 안 좋아서 조금씩 이렇게 해주긴 하는데 완전 확 좋아지진 않아. 음.
뭐 가져가는 거 봐. 여러분들, 허공으로 가져가는 거 봤어요, 지금? 어. <laughs> 자꾸 가져가, 허공으로. 어. 뭘 가져가, 자꾸. 아! 이제 나 좋아? 음. 여러분들, 애기 캐 먹는다. 애기 캐 먹는다, 지금. 잠깐만요. 저, 저 양아치들이 지금 제 가방을 포위했습니다. 여러분들, 저기 양아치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 가방을 포위했어요. 네. 저기 양아치들 지금 네 마리가 제 가방을, 이 가방, <laughs> 네, 가방을 사이좋게, <laughs> 어, 가방에서, 음, 장미야, 금비랑 은비도 있네. 원래. 음, 안녕하세요.
응. 우리 뚱땡이 은빈 조금만 주지.
아, 누가, 누가 뚱뚱이야? 하나도 안 뚱뚱한데?
아니, 전혀 얘 배 뚱뚱하네. 얘 엄청 뚱뚱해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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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뚱뚱해.
음, 별로 안 뚱뚱해.
아니, 오늘부터 완전 다이어트 돌입해서.
좀 오해할 수도 있겠구나, 이렇게 보니까. 음. 음. 야, 야, 뭐야, 저 뭐야, 야, 벌레 뭐냐? 야, 야, 씨, 씨. 어, 씨, 뭐야, 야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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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한테 와, 씨. 오, 잠깐만요. 이러고 있을 때 딱 엘사가 멀리서 올 것만 같은데 안 오네. 네, 잠깐만요. 아, 아, 힘들어요. 아, 네? 아, 힘들어요, 지금. 음. 또 와라! 또 와라! 겁나게 뛰어와라. 알았어. 어, 가자. 미안해, 얘들아. 나 지금 힘들어. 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애나도 왔구나. 애나도 여기서 밥 먹어요. 이제. 다행이죠. 흑설이는 저기 두, 분리해서 먹고. 하.
아이고. 네, 그래요. 어. 어. 야, 밥그릇 어디 갔냐? 야, 얘들아, 이거 어디 갔어? 큰 거 하나. 어? 이거 어디다 갖다 팔았어, 또? 음. 너네, 어, 뒤에 있잖아, 밥. 먹고 나면, 이제, 흑설이가, 네, 흑설이 아마 저 따라올 수도 있어요. 저쪽에 블린에서도 먹기 때문에. 음. 그래, 블린으로 가. 아, 수위가 난 것 같아요. 어. 아, 그리고 나는 지금 치즈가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, 치즈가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한 마리 더 있었네. 저번에 찰리를 중성화를 못 시켜줬잖아요. 찰리가 조금씩 배가 좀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.
뚱, 띵, 뚱, 땀, 뚱, 띵, 뚱, 땀, 뚱, 띵, 뚱, 땀.